제주도 충격 근황이라 진짜 심각합니다. 일단 이거부터 먼저 보시죠. 이천이십삼 년 제주도 음식점 폐업률 칠 점 삼오 퍼센트입니다. 와, 굉장히 높죠? 굉장히 높습니다. 이게 전국 평균에 따져봐도요, 제주도는 두 배, 세 배로 높습니다. 전체 추세선을 한번 보실래요? 추세선을 보시면 이천이십 년 칠 점 육 퍼센트까지 올라간 게 최고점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천이십일 년 뭐 reopening이 좀 되면서 육 점 영육 퍼센트로 떨어졌고요. 예, 그러다가 이천이십이 년 육 점 팔이 퍼센트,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에 칠 점 삼오 퍼센트로 다시 올라갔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칠 점 이사 퍼센트와 지금 버금갑니다. 심각하죠? 예, 천육백오십일 건이니까 천육백 개, 천칠백 개가 식당이 망한다는 뜻이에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제주도 사람들 이야기를 들어보면요, 관광객이 확 줄으니까 서비스업뿐만 아니라 모든 업종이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씩 가라앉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가라앉았다. 게다가 관광객들도 오면 워낙 물가가 비싸니까 돈을 안 쓴다는 겁니다. 실제로 관광객이 적게 가지는 않아요. 많이 줄어들기는 했지만 그래도 말입니다. 작년에 천삼백삼십사만 삼천팔백사십구 명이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비하면 삼 점 구 퍼센트 오십사만 오천육백삼십, 오천육백오십삼 명이 줄어드는 거지만 그래도 말입니다. 예, 이천이십 년 예, 천이만 삼천육백칠십팔 명보다는 많잖아요. 그죠? 이천이십이 년 천삼백팔십팔만 구천오백이 명보다는 적지만 전체적으로 제주도를 많이 가잖아요. 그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와도 돈을 안 쓴다는 거예요. 저는 이런 것을 보면서요, 두 가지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하나는요, 참 경기가 어렵구나. 사람들이 돈을 안 쓸 만큼 예, 경기가 어렵구나. 그래서 예, 어딘가 힐링, 스트레스는 풀려고 가는데 돈은 최소한으로 쓰고 먹는 것도 흥청망청이 아니라 예, 뭐 고급 음식, 예, flex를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절약하고 절약하면서 예, flex를, 에, 여행을, 힐링을 한다. 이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예, 게다가 두 번째는요, 제주도 물가가 너무 비싸다는 겁니다. 사실 제주도 가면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섬이잖아요. 그러면 회가 싸야 정상이거든요. 제주도가 싸야지 회 마음 놓고 먹을 수 있거든요. 마음 놓고. 사람들은 그럴 거예요. 서울에서 먹는 것보다가 제주도 가서 회 사서 마음 놓고 먹자, 이런 생각을 할 거란 말입니다. 그런데 정작 제주도에 가면 회값이 서울보다 비쌉니다. 그러면 여러분, 회를 먹겠습니까? 안 먹겠습니까? 아이, 차라리 서울 가서 먹지. 서울 가서 잘하는 데 가면 더 싱싱한 거를 더 싸게 먹을 수 있는데 제주도에서 왜 먹어? 이렇게 되는 거죠. 게다가 악화가 양화를 구축한다고 말입니다. 관광객이 적어지면 적어질수록 예, 제주도 현지인에게는 수입이 줄어들잖아요. 수입이 줄어드니까 렌트카나 이런 가격들이 비싸지는 거예요. 렌트카 하나 빌리면요, 일본 가서 빌리는 거하고는 차이가 굉장히 납니다. 일본이 쌉니다. 오히려. 그러니까 제주도를 가겠습니까? 아니면 일본을 가겠습니까? 당연히 일본 가지요. 예, 당연히 일본 가지요. 그러니 제주도 자체가 지금 두 가지 딜레마에 빠진 거예요. 경기 불황이라는 거하고요, 제주도 전체의 예, 물가가 너무 비싸다는 거. 이 두 가지가 한꺼번에 뭉쳐서 제주도는 진짜 어려운 상황에 직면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실 말입니다. 제주도 이제 점점 더 어려워질 거라는 게 예, 많은 사람들의 예측입니다. 왜냐하면 말입니다. 관광객에게 배려를 해주는 게 아니고요. 관광객에게 돈 내놔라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이게 말입니다. 우리나라 전국 특히 소래포구 이야기 많이 들으셨잖아요. 소래포구에 가면 바가지 썬다 이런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오죽했으면 소래포구의 상인들이 나와서 바가지 안 씌우겠습니다 이렇게까지 큰절까지 하면서 예, 사람들에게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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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지만 한번 예, 이게 상한 마음은 다시 그곳에 가지 않거든요. 물론 요즘에 소래포구가 좀 좋아졌다는 이야기는 들어요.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또 바가지 쓸 텐데 이런 생각으로 안 간단 말입니다. 저는 제주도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처럼 이렇게 가면요, 저라도 말입니다. 제주도 가는 것보다가 일본 오키나와를 가겠습니다. 그게 더 편하지 않을까요? 그만큼 가격도 싸고 또 타국의 이국적인 정치도 맛보고요.
저는 제주도가 스스로 예, 저는 자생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만큼 말입니다. 이 좋은 환경과 또 제주도라는 지리적인 특성을 잘 살려서요. 저는 많은 관광객들에게 베풀기 시작하면 저는 온다고 봅니다. 바가지가 아니라 예, 덤으로 주는 거 말입니다. 저는 그런 것이 시장에 제주도 전체에 예, 배려의 문화가 커지면 더 나아지지 않을까. 그러면 식당들 폐업도 그만큼 줄어들고 예, 지금 제주도도 더 나아지지 않을까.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도 신혼여행을 제주도로 갔었거든요. 그만큼 제주도가 저에게는 선망의 섬이고 꿈의 어떤 예, 섬입니다. 그런데 제주도가 이렇게 변해간다는 게 또 제주도가 점점 쪼그라들어 간다는 게 사실 안타깝네요. 저는 모두가 함께 배려라는 생각을 가지고 움직이면 제주도도 다시 살아나지 않을까. 저는 그런 기대해 봅니다.